네.
펭구야.
어?
닥쳐.
하긴
둘이 그만 싸워 이 잔바리 새끼들아.
맞아, 이 펭구 잔바리 새끼야.
당신도 잔발이에요.
맞아요. 대전 가서 술 한잔 먹고 공칼이나 갑시다.
술 먹고 공칼을 가자고? 공칼에서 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공칼, 공칼은 해장 아니야?
원래 술 먹으면서 해장을 하는 거야.
에이.
펭구씨, 술 개 잘 먹는 척 하시네요. 아까 맥주 먹으면 얼굴 빨개지신다더니.
저 맥주 개 못 먹어요.
근데 맥주 못 먹는 애들이 소주 잘 먹는 애들이 간혹 있어.
음, 기별이도 맥주 못 먹고 소주만 먹는다더니.
저, 저 소주파예요, 소주파.
존나 많아요, 여러분?
하긴 했고요.
네.
파이팅! 하기엔 잘못 내렸어요.
우선 저 때문에 감지됐어요?
저도요.
살아만 있어 봅시다 저희.
내 발밑에 많아요?
뭘 무강 좋은데.
와우.
바깥에 있다. 바깥.
바깥에 기절이야?
나이스.
천천히 얘들아.
음.
음, 씨발.
카구팔 뭐야?
화장실 쪽 둘, 화장실 쪽 둘이야.
응.
하나 더 있어.
올라간 하나 기절? 하나 더? 기절?
하나 더, 나이스.
나 피 좀 감을게.
하나 더. 문, 문, 문! 야, 여기! 야, 여기 맨손, 맨손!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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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잡았어 잡았어. 또 어딨어?
밑에 일 층 사운드 이쪽. 파란핑 쪽?
응?
화장실 쪽? 내 킬 다 뺏겼어. 실화야? 이런. 오!
국민애도 있다?
응?
예. 안 볼게요. 무서워요.
<laughs> 야 너네 왜 다 무강한테만 그래. 우리 강이 잘하고 있어.
왜 누가 뭐 얘기하고 있어 또?
백도아가 무강 십 잔발이 호다닥 나오는 거 봐. 호다다다닥 이지랄하는데.
<laughs>
<laughs>
맞아, 킬 열심히 했다고 방금은.
그래 우리 강이 잘했다.
왜 기죽이냐, 씨부럴.
<laughs> 크크.
크크.
여기 삼갑바 있어, 먹어.
싫은데, 안 먹을 건데.
그럼 내가 먹을게.
어, 너 먹어봐. 너 국민 밀러 가자. 와봐.
도아야, 도아야. 예쁜 말 써라. 불알이 뭐니, 불알이.
<laughs>
어, 뭐야.
비케이 개새끼야!
아니,
아, 몸빵 서주려고 먼저 갈라 했더만. 어? 알았어.
<laughs> 그래, 강이한테 그래.
저, 저 티어의 법칙. 고tier의 길을 막지 않는다. 나 그거 공부해왔다고.
씨.
국민 사운드 무조건 들렸는데?
어, 나도 아까 들었는데? 잘못 들은 건가?
어, 열려있다, 열려있다. 여기는, 여기, 여기 이 층 집 가보자. 가. 쭉쭉 가.
난 쉬지 않고 들어가.
쭉쭉 가!
뭐냐고 개새끼야.
없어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저
<laughs>
<laughs> 야, 일로 와.
씨발년. 아, 뭐 하는 거야?
빨리 따라와. 쭉쭉 따라와. 쭉쭉 따라와.
아니 씨발.
탱고 이 새끼 오늘 말하는 거 존나.
어, 자랑한 것 같아. 아니 씨.
문 열고 다른 방 가는 거 변수잖아, 맞지?
한때 변수 창출. <laughs>
어, 진짜 개또라이.
<laughs> 크랙.
나, 뭐냐?
아니, 넘어갔나? 크게 돌아서 넘어간 거 아니야? 오른쪽으로?
타, 차 타.